손예진 씨 정말 예쁘네요. 그렇죠? 손예진 씨가 쓰는 막 얼굴 크림, 앰플, 막 그녀가 드는 백 이런 거 너무 관심 많잖아요.
그러네요. <laughs> 음, 그쵸.
자, 손예진 씨가 머리하러 다니는 제니하우스에서 드디어 역작이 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아주 귀한 분 모시고 함께 할 건데요. 제니하우스에서 실제로 아주 유명한 우리 동균 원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동균입니다. 아, 저희 정말 손예진 씨, 김희선 씨, 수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제니하우스, 우리 청담 살롱보다 여러분들 염색제 인기 엄청납니다. 제니하우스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어, 제가 뷰티쇼호스트 하면서 염색제 방송을 꽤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니하우스를 지금 제가 녹화를 처음 찍어요. 왜냐면 어, 이 방송을 들어오는 쇼호스트가 줄이 서 있는 거예요. 다 이걸로 염색해가지고 제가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 현대홈쇼핑 플러스샵에서 염색제 브랜드 중에서 판매 일 등하는 정말 날고 기는 거 다 제치고 일 등을 먹었습니다.
와,
어, 일명 콜라겐 젤 염색제고요. 찰떡 염색제고 착붙 염색제인데 기존 대비해서 콜라겐 성분이 천오백 배 강화를 해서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을 또 기록을 깬 거죠.
그렇죠.
세상에.
음.
예, 제니하우스와 함께한 수많은 연예인 셀럽들이 자, 손예진 씨, 김희선 씨, 이민정 씨, 한고은 씨, 송지효 씨, 이 외에도 강경준 씨, 유이 씨, 차예련 씨, 한채아 씨, 엄지원, 손담비 씨, 지금 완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탑 셀럽들이 제니하우스에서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셀 수가 없어요.
자, 제니하우스와 동성제약, 거의 염색제 우리나라에서 어, 동석제약, 동성제약의 기술력은 빼놓으면 안 되죠.
그쵸?
육십삼 년의 노하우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정말 역작이 나왔고요. 백화점에서 보신 이 브랜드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자, 오늘 트리트먼트 최대 용량 스무 개 갈 거고요. 그리고 아, 이거는 저희 스태프분들도 스튜디오에서 전부 다 만지작 만지작.
야, 진짜 좋아요.
예, 접이식 쇼핑 카트인데 요렇게 딱 접어져요.
네. 와, 접이식이라서 그냥 차 트렁크에 놓고 시-, 다니면서 장 볼 때나 아니면 아이들 뭐 왔다 갔다 할 때 필요한 것들 정말 많잖아요.
네. 음.
어머니, 아버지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요거까지 오늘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머리빨이라고 하죠, 소위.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볼륨도 중요하고 이 머, 머리 염색 컬러가 되게 중요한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아, 네.
어머머.
<clears throat> 어머, 이거 캡처하지 마세요.
세상에.
제가 염색을 안 했어요. 저도 이제 흰머리가 나고 하겠죠. 이, 이렇게 되면 이찬석, 뭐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이찬석이 아무리 피부가 백옥같이 막 유리, 유리, 유리알 코팅 같은 요즘 쿠션 팩트 좋은 거 너무 많잖아요. 피부가 이렇게 돼도 이렇게 되면 언밸런스예요.
그쵸?
그쵸? 뭐 옷을 예쁘게 화사하게 입어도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고, 근데 염색을 탁 하면 훨씬 더 사람이 부티나 보이고 한 다섯 살, 열 살, 어머 지금 대학교 입학하나? <laughs> 요 정도까지도 가능한 게 염색, 소위 말하는 이 컬러 염색발이에요.
새내기 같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음.
어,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제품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하고 제가 또 매의 눈으로 봤더니 일단 사용법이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뭐냐면 셀프 염색입니다 했는데 어려우면 누구도 못해. 원장님만 하는 건가?
그렇죠.
쇼호스트만 하는 건가? 그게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여러분 보세요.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예쁘다.
어, 단상자 고급스럽게 가서 이렇게 생겼는데 어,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뚜껑을 열어요. 뚜껑을 딱 열면 짜라란 일제, 이제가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게 딱 분리가 돼요.
음.
뚜껑을 열어요. 방법이 너무 쉬워요. 뚜껑을 열어서 같이 부으면 돼요. 나는 커트머리에 찬석 씨, 그러면 반만 붓고 다시 막에 덮어서 놓고.
네.
네.
찬석 씨, 나는 단발 이상의 좀 긴 머리입니다. 머리 전체 다 하고 싶어요? 다 부으세요. 그 다음 잘 보세요. 어머, 지금 찰랑찰랑 물 같은데 이걸 염색을 어떻게 해? 잘 보세요. 이거는 정말 연말 대상감이야. 보세요. 뚜껑을 딸깍하고 닫아요. 흔들어 주세요.
근데 우리 애기들 분유 타듯이.
그렇죠. 일, 이, 삼.
네. 이, 삼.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어, 느낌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벌써 묵직해요. 자, 보세요. 거의 마술쇼인데
헉! 아까 그 물 어디 갔어요?
여러분, 아까 액체 같던 게 완전 꼬동꼬동한 젤리처럼 영양갱처럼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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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땡글하죠. 젤 타입의 염색제가 집에서 하기 아마 탁월하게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암모니아 무첨가예요. 그러니까 막 창문을 다 열고 추워 죽겠는데 미세먼지도 많은데 그게
그렇죠.
그쵸. 겨울철 특히.
아니라 애들 다 나가 이게 아니라 집에서 편하게 염색하시는데, 아, 원장님 요 컬러 대박인데요?
맞아요. 네. 그렇죠. 이 제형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와.
여러분들 혼자 할 수 있게 저희가 만든 거고요. 그냥 툭툭 머리에 얹으면 안쪽까지 있어요. 저랑 똑같은 색입니다. 우리 모델분.
네.
일 번 칼라. 누가 해도 예쁜. 자, 분위기 보세요.
음.
햇빛 딱 받았을 때 그냥 은은하게 떨어지는 이런 브라운.
와, 우아해.
너무 고급스럽죠.
오!
이게 뭐 노랗게 뭐 빨갛게 이렇게 날아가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두피 쪽이 밝게 되면 안 예뻐요. 근데 흰머리가 나면 흰 도화지란 말이에요.
네.
그쵸?
굉장히 밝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실패를 하는 건데, 저희는 헤어 원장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서 디자인을 다 만든 걸 동성제약과.
음. 와.
정말 예쁘죠?
너무 예쁘죠? 네.
머리가 긴 분들도 혼자 셀프로 그냥 젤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듬뿍담뿍 문지르면 돼.
그렇죠. 어, 비교를 해보세요.
어머!
이게 정말 흰머리
다른 분 같아요, 원장님.
와.
희끗희끗 있고 까만 머리 얼룩지고 했는데 우리 모카 브라운 자연갈색 만나면은
어머!
어머머.
뿌리부터 얼룩 하나도 안 지고 흰머리 다 되면서 이 분위기, 그리고 안쪽에 이런 얇은 머리 이런데 잘못하면 노랗게 되고 그런 거 아시죠?
그니까요. 세상에.
굉장히 네,
맞아, 맞아, 맞아.
그쵸.
별로입니다. 그런데 저희 얼마나 고 이게 청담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진짜.
이야.
좀 막 나 잘난 척하는 색깔도 아니고 흰머리 있는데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원래 이렇게 된 느낌.
네.
저 여자는 어쩜 저렇게 관리를
음.
음.
잘할까?
그니까.
그게 이제 여러분들 혼자 집에서 제니하우스를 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저희가 책임드려요.
자, 여러분.
네.
일 번 지금 자연갈색 모카 브라운 보셨어요.
네.
자, 그리고 어, 우리 다솜 씨가 와인 브라운은 어,
음.
아, 네.
삼 번이에요, 삼 번.
진짜 삼 번으로 들어오시면 와인 브라운 컬러인데 이게 가을 겨울철에는 그 와인이 갖고 있는 그 숙성된 깊은 그 빨간 느낌 있죠?
네.
그 고혹적인 느낌을 그대로 담아내는데, 아니 저는 머릿결이 너무 상할 것 같아가지고 평소에는 진짜 염색 밝은 걸로 하지도 못해요.
음.
엄두도 못 냈는데 이 느낌이, 이 부드러운 이 느낌이 그냥 막 실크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음. 오.
그래서 염색을 내가 집에서 손쉽게 하는데도 뭔가 관리받고 막, 막 그 청담 샵에서 나온 그런 느낌 있죠.
그렇죠.
음.
그게 나더라고요.
자, 여러분 컬러도 다 보세요. 일 번이 모카 브라운, 이 번이 다크 브라운, 삼 번이 와인 브라운. 그러니까 자연 갈색, 조금 어, 어두운 갈색, 와인 브라운 컬러까지 다 맞춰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제니하우스 다니는 연예인 좀 보세요. 이 라인업 보세요.
와,
아, 정말 탑 여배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김희선 씨, 손예진 씨, 이민정 씨, 한고은 씨, 송지효 씨, 이 외에도 차예련 씨, 한채아 씨, 엄지원 씨. 아, 여러분, 저는 염색제 방송하면서 성분을 이렇게 신경 썼다는 거에서, 왜냐면, 왜냐면 요즘 고객분들께서 단순히 컬러 예쁘고 염색 잘 되는 거에 감동하지 않으세요. 그 이상이 들어가줘야 돼요. 콜라겐 성분 천오백 배 강화했고요. 단백질이 열 가지, 특허 성분이 일곱 가지, 아미노산이 열일곱 가지인데 여러분 어, 테스트 결과치까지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무려.
보세요. 왜 염색하면 샴푸할 때마다 색깔이 너무 많이 빠지고 막 수건, 흰 수건을 못
그쵸.
아, 그거 안 되죠.
쓰잖아요.
네.
네.
그리고 맨날 그 안 입는 티셔츠 같은 거 입고 그거 하지 마시고 인모 테스트 해봤더니 이백 회 후 색상 지속력 이백 회 샴푸를, 예, 인모 테스트 얼룩진 모발에 대한 색상 균일도 꼭 내가 하면 너 집에서 염색했니?
와. 음.
어, 그 소리 듣기 딱 싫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걱정 없으시고 모발 단백질 결합 효과에 도움, 모발 윤기, 모발 보습, 두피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어요.
와.
그래서 여러분, 어, 이 제품은 실제로 제니하우스에서 실제로 이 제품 볼 수 있기 때문에 연예인분들도 함께하기 때문에 아, 꼭 여러분들께서 제니하우스를 안 가셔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자, 여러분 주문의 시간 챙겨드리겠습니다. 아, 진정한 셀프 염색이 이게 아닐까. 자, 이제 어두운 컬러만 하지 마시고 어, 내추럴한 브라운부터 와인 브라운까지 여러분 멋내기 염색까지 새치 염색까지 흰머리 염색 완벽하게 끝내시길 바랍니다. 어, 보통 검은 염색만 하시죠? 그거 마시고 일 번이 모카 브라운, 이 번이 다크 브라운,
네.
네.
삼 번이 와인 브라운. 그러니까 찬석 씨, 난 좀 자연갈색을 원해.
와인 브라운.
일 번. 저는 개인적으로 일 번 추천드려요. 아, 요즘 오십 대, 육십 대 선배님들도 새카맣게 잘 안 하세요. 분위기 있고 은은하게 고혹적이고 어려 보이는 일 번 자연갈색, 어, 저 강력 추천할게요.
네.
자동주문 전화 또는 모바일 쪽 권해드릴게요. 빨리 들어오세요.
제니하우스를 저도 이제 기자 때부터 많이 문턱이 닳도록 가봤고, 최근에 이제 이채린 쇼호스트, 우리 다솜 쇼호스트 다 가봤고 정말 으리으리하고요.
네. 네.
가면 기본 유명 여배우를 한 세 명에서 네 명은 그냥 거뜬히 봐요.
밴을 막 앞에 한두 개씩 뽑아요.
계속 계속 들어오죠.
<laughs>
아, 정말 유명한 샵이에요. 검색해보셔도 아, 대박. 허, 이 연예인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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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 그냥 계속 나온다는 거죠. 자, 여러분 염색이요. 보세요. 이 흰머리가 있는 게 뭐 나쁜 건 아닌데 조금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죠.
네.
그래서 흰머리가 또, 아, 이런 분들이 더 어려워. 원장님 맞죠? 그러니까
희끗희끗.
어렵죠. 네.
아예 날라면 다 나던지 듬성듬성 나신 분들은 되게 힘들어요.
네.
그리고 꼭 정수리 여기가 뭐 하얀 분필가루 쫙 묻힌 것처럼, 그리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요즘에 막 이렇게 탈색 수준 가까운 밝은 염색도 하고 색깔을 막 한 달마다 바뀌는데 뿌리가 올라와요.
그쵸. 뿌염하는 게 그쵸.
모자 쓰는 것도 한계가 있죠.
일이죠, 일이죠.
자, 제니하우스 믿고 들어오세요. 이미 아, 이름 쫙 보세요.
와.
여러분 이게 입증이 안 되면 저희가 이 판매를 절대 못, 못 들어요.
그럼요.
네, 손예진 씨, 김희선 씨, 이민정 씨, 한고은 씨, 송지효 씨, 손담비님, 엄전, 막 쭉쭉쭉쭉 이 유명한 탑 셀럽들이 제니하우스에서 그냥 머리를 아예 맡기고 신입 때부터 맡기죠.
와.
자, 여러분 이게 포인트입니다. 보통 보통 이렇게만 돼요.
음.
또는 이렇게만 돼요. 맞죠?
네.
근데 흰머리 염색도 되고 멋내기 염색도 돼요. 뭐냐면 우리 고객분들만, 흰머리 있는 분들만 쓰는 게 아니라 딸내미, 아들내미 온 가족 다 쓰는 건데요. 자, 지금부터 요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걸 보고 너무 신의 한 수라고. 잘 보세요. 뚜껑을 열게요. 잘 보세요. 자, 요게 그러니까 따로 막 못 쓰는 그릇 찾을 필요 없이요. 부어요.
그냥 한 번에.
어, 나는 부분 새치 염색만 할 거야. 일부 염, 요만큼만 뚜껑 닫아놓고 또 보관해서 또 쓰시고.
여러 번 쓸 수도 있죠.
나는 머리 다 할 거야. 난 단발 이상이야. 그냥 다 부으세요. 자, 그러면 찰랑찰랑찰랑 움직이죠. 아직 물 같죠? 잘 보세요. 이거는 정말 마술사 이한결 씨가 봐도 깜짝 놀랄 거예요. 보세요. 일, 이, 삼!
과연!
보세요.
<laughs>
여러분 받아보시면 그대로 해보세요. 뚜껑을 열어요. 어머.
어, 네, 이거예요. 네.
푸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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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딩.
바로 저거예요.
보세요. 이게 그대로 가득 차 있죠. 뒤집어요. 뒤집어 떨어지는 게 없어요.
어머, 떨어지지도 않아.
뒤집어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가 좋냐면 막 섹션을 나눠가지고 일 센티미터, 어, 일 센티미터 떼어서 우리는 미용사 라이센스가 없기 때문에 저도 손재주가
아, 그렇죠.
네.
없어요. 그냥 이걸 떠서 장갑 다 가요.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문질러. 저 이렇게 문질러요.
아니, 빗도 필요 없어요.
아까 보셨죠? 끝이에요. 자, 어머, 이분은 제가 알기로 육십 대라 들었는데, 어머.
그렇죠. 네. 맞아요. 흰머리도 많이 나실 거고 까만 머리 올라오실 거고 끝에 힘없고 푸석푸석할 거 누구나 알죠?
네.
그렇죠.
근데 우리 모델분이 정말 사모님 분위기
헉?
와.
이미지 차이를 비교를 해보세요. 이걸 어떻게 안 합니까? 이게, 이게 제니하우스 염색제 집에서 여러분들 혼자 해도 되는 게 이 수준이고요.
대박이다. 네.
느낌 봐요.
흰머리 많으신 분, 까만 머리 많으신 분, 섞이신 분 누가 해도 되기 때문에 인기가 좋고 대박이죠.
음. 원장님 정수리 대박. 어머.
네, 안쪽까지 이
어머, 저기 안에까지?
그 짧은 머리 하나 놓친 게 없어요.
자신감. 그렇죠. 그리고 이 매력이라는 건요, 작은 차이 있죠. 그냥 이 세련된 일부분, 그 작은 것들이 큰 정말 매력으로 다가오고 그 세련됨이
음.
그럼요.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죠.
맞아요.
현란하게 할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염색하시면
음.
음.
관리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제가 제 손으로 저도 했어요. 일 번, 일 번 했어요. 저는 일 번 자연갈색인데 제가 많이 염색 하나도 안 했어요.
어.
어머, 다른 사람 같아요.
<laughs>
다른 사람 같죠? 이 찬석이 같아요? 한 오십 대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나쁜 건 아니겠습니다만 옷하고 언밸런스고 사람이 조금 자신감이 쟤는 개인적으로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음.
자, 보세요. 제가 제 손으로 했어요. 일 번 했어요. 일 번.
어머, 저 안에까지.
자, 안에까지 다 보세요.
얼룩진 것도 없어요.
자, 뒤통수, 뒤통수. 보세요.
와.
아, 이게 자신감이죠.
요 짧은 머리 다 보세요.
네.
기가 막, 저 뒤통수 어떻게 했냐고요?
더 짧은 것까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질렀어요.
네. 그냥 머리.
그냥 여기에 막 더, 막 듬뿍담뿍 발랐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냥 뭐 샴푸하듯이 있잖아요.
대박이죠. 그리고 또 하나, 윤기 보세요.
와.
보통 저는 염색제 쓰면서 컬러 이렇게 잘 빼기가 되게 힘들어요.
어렵죠.
아, 어려워요.
네.
근데 흰머리 염색 완전 잘 되고 멋내기 염색도 너무 잘 돼요.
음.
자, 일 번 자연갈색 모카 브라운, 이 번 다크 브라운, 삼 번은 와인 브라운.
네.
자, 현대홈쇼핑 플러스샵 판매 일 등 염색제 지금 보고 계시고요. 일 등 쓰세요. 일 등 쓰세요. 콜라겐 성분이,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 염색 잘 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 오케이. 성분 싸움이에요. 염색제도. 콜라겐 성분 천오백 배 강화, 열 가지 단백질, 일곱 가지 특허 성분, 열일곱 가지 아미노산.
무려.
그러니까 보통 이거 세 개 없어도 대박인데 이것까지 추가가 된 거죠.
그쵸, 그쵸.
자, 저도 이거부터 궁금했습니다. 염색이 너무 잘 되고 되게 빠르고 편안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 염색에 대한 스트레스가, 염색이 늘 숙제고 과제고 짜증나잖아요. 콧노래 부르면서 음악 틀면서 저는 하거든요. 근데 머리 감을 때마다 색깔이 주구장창 빠지면 어머 어떡하면 좋아. 이백 회 색상 지속력 샴푸했대요. 테스트 받았어요. 그리고 얼룩진 모발 테스트, 인모 테스트 색상 균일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모발 단백질 결합, 이런 단어를 지금 이거 에센스 방송이 아니에요. 염색제 방송인데 이 얘기가 나오고, 모발 윤기, 모발 보습, 두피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
보습, 두피 저자극까지.
자, 이미 일 등하는, 이 집에서 일 등하는 거 보고 계시고요. 오늘은 폴딩 카트가 왔는데 제가 이거를 저도 구매해서 어머니 집에 보낼 거예요. 마트 장 볼 때 이만한 게 없어요.
진짜 이만한 게 없어요.
어, 이만한 게 없어요.
아니, 우리 아이들 용품 담아두기도 너무 편하고요. 어머니들 장 보러 가실 때 어, 맨날 가지고 다니실 필요 없이 그냥 차에다 놓고 다니시다가 저렇게 하나하나 다 담아가지고 또 저렇게 바퀴까지 달렸으니까 이동하기도 너무 편하고요.
음. 네. 너무 좋죠. 자, 요거까지 오늘 주문하시면 한꺼번에 예, 여러분 다 배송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여러분 주문 한번 받을 건데요. 염색제도 좀 클래스가 있더라고요. 어, 제니하우스 브랜드를 믿고 들어오시고 새치 염색, 흰머리 염색, 멋내기 염색 동시에 다 되니까 온 가족 다 쓰세요. 제니하우스 무조건 강력 추천. 트리트먼트 최대 이십 장까지 가겠습니다. 자, 주문 받을게. 모바일 쪽 자동 주문 전화 그쪽 활짝 열어놓고 있겠습니다.